자, 나는 엄마 품에서 20년, 30년을 산다고, 자식들아. 지금은 이제 빨리 독립하는 경우가 많지만은, 자, 엄마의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돌본단 말이야, 엄마가. 낳아놓은 자식이니까. 그 엄마가 갖고 있는 것은 모든 것을 준단 말이야. 엄마의 짜증, 원망, 엄마의 아픔, 그리고 애틋한 사랑. 이 감정을, 자, 엄마랑 나랑 교감을 제일 많이 했지. 한 집안에 살면서. 근데 지금 와서 나이가 내가 50이 되고 엄마가 이제 연로하시단 말이지. 근데 한 집에 사는데 감정적인 부딪힘이 제일 크단 말이야. 왜 그렇게 감정적인 부딪힘이 큰가를 봐야 돼. 자, 이전까지 내가 엄마한테 보고 듣고 배운 게 제일 많어. 그지? 엄마가 나한테 가장 큰 영향력을 끼쳤고 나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많이 끼쳤단 말이야. 자, 어머니는 늙고 이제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어? 근데 자, 나랑 이렇게 한 집안에 살면서도 감정적으로 왜 그렇게 부딪히는가? 왜 그렇게 부딪히는 것 같아? 자, 자석을 생각해봐. 자석이 N극과 N극은 밀어당겨. 자, 미는 거야. 미는 게 싸우는 거야, 인간은. 갈등하는 건 말이야. 자, 엄마가 갖고 있는 생각의 에너지장과 감정의 에너지장이 나한테는 엄마를 그대로 닮았기 때문에 서로 미는 거야. 그게 갈등이야. 우리가 똑같은 사람은 잘 싸워. 암묵적으로 민단 말이야. 민단 말이야. 생각이 똑같기 때문에 내가 옳다고 서로 주장하는 바가 크단 말이야. 겉으로든 속으로든. 겉으로 주장하면 말싸움이 되고 감정싸움이 되고, 그게 심하면은 자식 간에 의절하고 안 만나는 경우도 많거든. 그게 뭐냐? 내 안에 똑같은 마음 파동이 늘 상존하고 있다는 거야. 근데 그거를 없앨 수가 없어, 엄마는. 왜? 고정관념이 너무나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삶으로 봤기 때문에 새로운 생각을 고쳐먹기가 힘든단 말이야. 근데 본인은 젊어. 이런 마음 공부도 하면서도, 자, 때로는 내가 푹 내려갈 때가 있단 말이야. 그지? 그리고 엄마를 조금은 이해해. 그럼 엄마한테 사랑한다, 엄마 고맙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다가 엄마가 또 감정이 한번 딱 부딪히면, 도로함이 꽝처럼 확 올라온단 말이야.
그런 현상은 우리 삶에서 늘, 늘 있어. 늘. 그게 자연스러운 거란 말이야. 크게 깨우치지 못하면은. 내가 감정이 편할 때는 엄마를 봐줄 수가 있어. 얼마든지. 그러나 내 감정이 크게 불편하면 엄마랑 부딪히는 감정 때문에 내가 마음 공부하는데 걸림돌이 된단 말이죠. 엄마를 바꾸려고 하면 절대 안 돼. 어? 그냥 엄마를 그냥 인정해 줘야 돼. 엄마가 짜증내고 엄마하고 투덜대는 거를, 자, 엄마를 내가 생각하는 것들 바꾼다고 엄마가 바뀌어? 못 바꾼단 말이야. 차라리 나를 바꾸는 게 편해. 엄마가 뭐라 그러면 아이고 그러셨어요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내 용량이 커지면 내가 스트레스가 안 돼. 근데 내 안에서 못 받아들이니까 이게 엄청난 스트레스가 된단 말이야. 어? 그러면 차라리 따로 떨어져 사는 게 나은데 엄마 입장에서 어떻게 해? 아이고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떨어져 산다는 거 어떻게 해? 곧 나한테는 엄청난 고통이란 말이야. 엄마 입장에서는. 아들 입장에서는 나가서 살고 싶은 게 당연한 거고. 어? 근데 엄마 입장에서 내가 수십 년 동안 공들여 키우고 온갖 정성을 다 들여놓은 아들이 내 곁을 떠난다니 엄마 입장에서 엄청난 에고의 충돌이란 말이야. 갈등이 되고. 근데 엄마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내가 엄마를 이해하려고는 마음 자세를 더 많이 내야 된단 말이에요. 엄마는 고정관념으로 80년을 넘게 사셨어. 어? 수없이. 그렇다고 마음이라는 것을 이해하도 못하고 무의식을 또 이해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습이 바뀔 수 있는 시간이 없어. 살던 대로 살다가 돌아가시고 다음 생에 공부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본인은 이런 마음 공부를 통해서 엄마를 이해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단 말이지. 그리고 엄마 마음을 내가 어떻게 그냥 흘리면 돼. 흘리지를 못하니까 그런 건 말이야. 엄마의 투정이나 엄마의 짜증이나 엄마의 원망 이런 거를 내가 흡수해가지고 내가 계속 부딪히면서 밀기 때문에 엄마랑 사는 게 스트레스가 되고 고통이 된 말이야. 그냥 엄마를 인정해, 엄마는 그런 분이다 하고 인정하면 그게 잔소리로 들리면 나한테는 스트레스야. 근데 엄마의 푸념을 내가 들어준다 생각하면 내가 그냥 흘러 지나가는 거야. 흘러 지나가면 잔소리가 아니야. 그냥 엄마의 삶의 애환이 아픈 걸 내가 그냥 들어주는 것 뿐이지. 그러려면 내가 가슴이 조금 더 넓어져야 된단 말이야. 가슴이 좁은 자는 미는 게 쉬운 거야. 왜냐? 나하고 똑같으면 N극과 N극이 자 민단 말이야. 서로 같은 파동이기 때문에 미는 거야. 근데 내 가슴이 넓어지면 엄마의 마음을 내 가슴에서 자 측은지심으로 아이고 엄마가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저런 소리를 할까 하고 내가 측은지심으로 소화 흡수하면서 쭉 흘려보내면 내 스트레스가 안 된단 말이지.
어? 그러니까 엄마의 아픈 점, 엄마가 살면서 힘들고 고통스러우면서 나를 그러면서도 자식을 잘 키워준 점, 어? 자, 엄마가 그 젊은 시절에 그 힘들다 고통스럽다를 겪으면서 나 자식을 여러 부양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 응? 그 힘든 걸 자식이 알아주면 엄마 마음은 또 내려간단 말이지. 그러니까 엄마를 이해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엄마의 삶을. 어? 근데 나는 엄마의 삶을 이해하기 어려워. 어? 왜? 내가 직접 겪은 바가 아니기 때문에. 어? 내가 어린 시절에 직접 엄마하고 살면서 겪은 거는 거의 다 마음의 상처로 나도 끌어안고 있단 말이야. 왜? 내가 어떻게 대변할 수가 없으니까. 어린 마음에 내면 아이가 쪼그라든 마음에 표현도 못하고 그냥 징징대고 운단 말이야. 그 마음이 아파서 우는 거란 말이지. 어? 그게 지금까지 갖고 와서 엄마하고 트러블이 생기는 거야. 응? 그러니까 엄마의 마음을 내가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동량, 그릇을 키워야 된단 말이지. 그래야지 엄마한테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한테 섭한 점도 있지만은 엄마한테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길러주고 하지만 또 나는 나대로의 삶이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해줘야지 집을 엄마하고 이제 독립된 생활에도 엄마를 섭하게 하는 게, 엄마는 어차피 섭해 자식이 나간다는 게 자체가. 근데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덜어줄 수 있단 말이지. 그리고 자주 찾아보면서 얼굴만 떼고서 음식도 먹고 얘기도 할 수 있어야지 내가 엄마한테 짐을, 부담감을 덜 느끼는 거란 말이야. 엄마는 오직 의지할 때가 자식밖에 더 있어? 그것도 옛날 어르신들은 무조건 남자란 말이야. 여자한테 잘 의지 안 해. 딸내미한테. 남자한테 그래도 의지를 하지. 엄마의 입장. 왜? 그게 우리나라 이제 동양의 문화란 말이야. 우리나라 문화 특히 노인네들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엄마를 이해하는 마음을 내가 조금 더 키워야 된다는. 그래야지 내가 삶에 스트레스 안 받고 엄마한테 더 측은지심을 베풀 수 있다는 거야. 가슴 따뜻하게. 응? 그래야지 내가 또 후회도 없고, 응? 엄마한테 그만큼 내가 애정을 쏟아서 해줘서야지 내가 자식으로서 도리를 했다는 거에서 또 마음으로부터 이해도 받고 그러는 거지. 응? 그러니까 엄마한테 짜증이나 원망이나 이런 걸 표현하니까 엄마의 아픔을 이해해서 내가 승화시켜서 이렇게 흘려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게 마음에 공부할 때 우리가 느끼는 바고, 그게 우리의 깨달음의 작은 표현이라고. 큰 깨달음도 있고 작은 깨달음은, 깨달음이 깊으면 깊을수록 관계가 회복되는 게 우리의 이 마음 공부란 말이야. 왜 이 마음 공부를 하겠어? 관계에 부딪히고 아파하는 것을 우리가 새롭게 조명해서 그걸 승화시키려고 한단 말이야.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면 관계를 회복되는 거 당연한 거야. 응? 근데 내가 도량이 넓어야 된다가 내 가슴이 넓어지는 게 도량이 넓어지는 거야. 그러면 수용을 잘하게 된단 말이야. 자, 엄마 마음을 조금 더 이해를 해줘. 응? 그래야지 자식이 편해. 자식이 편하다고. 엄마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내 마음을 바꿔서 내 마음을 편하게 하는 거. 이게 내가 마음 수행을 하면서 자각이 조금 더 나아진 거야. 이해가 됐어?